안녕하십니까. 아, 동네 우리 아파트 뒷동산 <laughs> 산책 나왔습니다. 아, 저녁 먹고요. 아, 좀 소화 좀 시킨 다음에 아, 천천히 한번 걸어보려고 나왔습니다. 아, 살랑살랑 바람도 좀 불고요. 아이고, 요즘 아, 코로나십구 때문에 그냥 온 국민이 다 아, 좀 큰일입니다. 빨리 진정이 돼야 될 텐데. 아, 그래서 산도 지금 우리 지인분들하고 가는 것도 어, 사실 오늘 가는 날인데 어, 삼가했습니다. <laughs> 취소하고 어, 이제 솔로로 혼자 산행할 분 하시라고 어, 그렇게 얘기가 됐습니다. 그래요. 그렇죠. 어, 어차피 지금 전 국민적으로 어, 너무 좀 긴장 상태에 있고 또 모이는 것 자체가 누를 끼치는 것 같은 어, 그런 느낌도 있어서 어, 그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혼자 가면 문제는 없겠죠. 예. 그 문제는 이제 뭐 대중교통을 이용할 경우 아무래도 사람들하고 접촉이 생기니까 이제 그런 게 문제인데, 이제 이럴 때는 어, 사실 차가 있으신 분은 어, 차를 갖고 어, 이렇게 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아, 이게 언제 끝날지는 모르겠습니다만, 아우, 빨리 끝나야지. 큰일 났습니다. 우리나라. 아, 정말 온 나라가 초긴장 상태인데요. 무사히 잘 넘겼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우리 국민은 워낙 강하잖아요. 에? 얼마나 많은 우리 역사가 위기가 있었습니까? 그거 다 헤쳐나왔잖아요. 어, 분명히 헤쳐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, 이제 뭐 겨울도 어느 정도 다 지나간 것 같아요. 이제 꽃삼추위 남았겠습니다만, 어, 이제 뭐 이제 거의 뭐 봄바람이 어, 붑니다. 아, 지금 자켓, 아, 셔츠하고 자켓 하나만 입었는데도 좀 걸으니까 벌써 덥네요. 우리 동네는 이렇게 산책길이 좀 좋습니다. 우리 아파트를 한 바퀴 이렇게 돌면 어, 딱 일 킬로미터 나오거든요. 그 산책길로 잘 조성이 돼서 괜찮습니다. 어, 그러니까 한 뭐 다섯 바퀴만 돌아도 벌써 오 킬로미터 걷는 거 아닙니까? 어, 그 정도면 괜찮죠. <laughs> 예.
일단 아, 공기가 좋으니까 아, 나와서 어, 이렇게 산책을 해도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. 어, 좋은 공기 마시고요. 예. 이게 뭐, 어, 신종 코로나 때문에 극성이긴 합니다만 너무 움츠려만 계시면 또 안 되잖아요. 어, 이렇게 움직여야 또 면역력도 생기는 거니까 어, 집에 계시지 마시고 같이 어울리지 말고 혼자 이렇게 산책하는 거는 어, 바람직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네. 또 오늘 우리 아파트 주변 동, 뒷동산을 비롯해서 저쪽 저 조금 나가면 또 중, 중앙공원이라고 어, 아주 좋은 길이 있습니다. 거기까지 에, 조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. <laughs> 산책길 턴 지점까지 왔습니다. <laughs> 아, 이렇게 우리 아파트 뒷동산으로 해서 우리 아파트 이렇게 쭉 한 바퀴 돌고 여기까지 오면, 그래서 집에까지 다시 가면 음, 한 오 킬로미터? <laughs> 그래서 한 시간 넘, 조금 넘게 아, 그렇게 산책을 하게 됩니다. 아휴, 저녁 식사하고 이렇게 살살 아, 바람도 쐬면서 나오면 기분도 상쾌해지고요. 네. 저는 산에 안 가는 날은 가능하면 이렇게 산책을 하려고 합니다.